오늘의 언박싱입니다. 오늘의 언박싱은 무엇일까요? 이렇게 주고 사라져 버리신 분이 있습니다. 저희 짱가가 준 선물 뭔지 볼까요? 이렇게 보면 아시겠죠? 스카프겠죠? 짜잔! 짠! 아, 색이 되게 페라가모 스카프인데 색이 조금 약간 어두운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이 모양이 되게 예쁘네요. 아, 생각보다 되게 얇다. 많이 얇다. 이 정도로 비칠 정도로 얇죠? 요새는 못하겠네요. 그래도 예쁜다. 이게 이 와인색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진한 와인색과 이 청색, 남색, 네이비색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스카프예요. 이렇게 지금 바닥을 만약에 흰색으로 놓는다고 치면 이 정도의 밝기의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 사실 여기 이게 간친 로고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요 테두리도 이렇게 박혀져 있어서 깔끔하죠. 이렇게 돼 있고, 근데 이제 끝만 이렇게 소리, 이렇게 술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소리래. 좀 나있네요. 좀 잘라야겠네요. 그래서 비침 정도가 있어서 이렇게 이런 정도의 비침이 있으면 그냥 다 비치는 거죠. 손가락이 이렇게 보이니까 많이 비치긴 하는데 그래도 길이는 양쪽 이쪽 있고 이쪽이니까 이게 박스 사각형은 아니고 약간 옆으로 넘어가는 스타일이고, 이게 스타일이 뭐 넘버로만 되어 있네요. 스타일이 그렇게 되어 있는 스카프네요. 네이밍이나 이런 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가 있을까요? 여기 있네요. 캐시미어, 소이, 소이 왜? 램, 레인? 그렇다는데요. 그렇게 포함되어 있고, 이건 겨울보다는 봄, 가을에 하기 좋은 스카프 같아요. 이렇게 이게 제 살이라서 요 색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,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거울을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, 착용감을 보여드리기가 없으니 요 정도의 느낌으로. 이게 지금 붉은색과 남색이 어울려져 있어서 이쪽 톤하고 이렇게 안에 톤하고 밖에 톤하고 거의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두껍게 두 개 정도로 하면 요 정도의 두께감이 있고, 얇게 한다고 하면 요 정도. 그래서 여름에 스카프 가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올이나 이런 건 좀 조심해야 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요 정도 언박싱이었네요. 크리스마스 선물 몇 탄이었나? 이 짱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랍니다. 감사합니다. 크리스마스가 원래 아직 한 달도 더 있는데 준비된 크리스마스 선물이랍니다. 잘할게요. 여기 이렇게 로고도 있네요. 여기 스카프에 이렇게 써있고, 지금 제가 이거 촬영하는데 이쪽에 이거 로고 때문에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았었나 보다. 그쵸? 요런 느낌. 모양은 이런 모양, 이런 모양이에요. 이 정도의 비침이라고 할 수 있네요. 내돈내산, 남편돈 남편산 스카프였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선물은 뭘까요? 살짝 기대해봅니다. 그럼 또 만나요. 안녕.